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정말 정말 느리게 준비했으니 어려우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실이랑 바늘에 대한 질문도 정말 많이 주셨는데요. 사실 바늘에 실이 걸리기만 한다면 바늘 호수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각자 준비한 실에 알맞은 바늘 호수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얀메이크 착하면 실을 사용했을 때 저는 4호로 떠줬습니다. 저는 영상에서 더 잘 보이라고 요 두꺼운 실로 떠줄게요. 실을 영상처럼 3번 손가락에 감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손톱이 하늘을 보게 돌려준 다음 실 2개 밑으로 바늘이 들어가서 실 하나 끌어올게요. 이 끌어온 실을 다시 한번 감아서 구멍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제일 첫 시작인 매직링이 하나 완성됐습니다. 지금 영상에 잡은 부분, 매듭이 지어진 부분을 잡고 손가락에서 매직링을 뺀 다음 실을 영상처럼 잡기 편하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 다시 중지에 매직링 끼워줍니다. 매직링 안에 중지와 약지 전부 들어가도 되고 중지만 들어가는 게 편하면 중지만 넣고 약지로 짧은 실을 고정해 주셔도 됩니다. 요거는 편하신 대로 취향껏 잡아주시면 돼요. 이제 실을 한번 감아서 빼주는 사슬뜨기 해볼게요. 실을 한번 감아서 그대로 작은 구멍으로 빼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 하나 설명드리고 갈게요. 지금 사슬이 부드럽게 잘 떠지고 있죠. 그런데 지금 영상처럼 실을 바짝 당겨 잡고 걸어서 빼주려고 하면 구멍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나오기 힘들겠죠. 그래서 바늘이 나올 수 있을 정도의 구멍의 크기를 유지해서 사슬을 떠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슬의 크기가 너무 커도 모양이 예쁘게 나오지 않으니 항상 크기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나머지 사슬 떠줄게요. 걸어서 구멍으로 빼주고 걸어서 구멍으로 빼줄게요. 이렇게 하면 사슬 3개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한길 긴뜨기를 떠볼게요. 한번 감아서 그대로 구멍으로 들어가 주세요.
큰 구멍으로 들어가서 뒤에 있는 실을 끌고 와주세요. 실을 끌고 오면 지금 영상과 같은 상태일 텐데요. 이 상태에서 실을 빡빡하게 잡지 말고 조금 느슨하게 잡아준 다음 바늘을 위로 살살 올려서 사슬 3개 떠준 거랑 높이를 비슷하게 맞춰주세요. 살살살살 바늘을 올려서 높이를 맞춰줬으면 한번 실을 감은 다음 2개 먼저 통과해주세요. 그 다음 다시 한번 실을 감은 다음 2개를 전부 통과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한길긴뜨기 한번 완성입니다. 그 다음 한길긴뜨기를 한 번 더 해줄게요. 실을 먼저 한번 감은 다음 매직링으로 들어가서 실을 끌고 나와주세요. 이 상태에서 바늘을 살살살살 올려서 높이를 맞춰준 다음 한 번 걸어서 2개 빼주고 한 번 걸어서 2개 빼주세요. 이렇게 하면 한길긴뜨기 2번 완성이 됐고요. 이제 사슬 3개 다시 떠줄게요. 한 번 걸어서 빼주고 마지막 걸어서 빼주면 사슬 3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매직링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실을 끌고 나온 다음 이 끌고 나온 실을 작은 구멍에 그대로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잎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이제 같은 방법으로 잎 3개를 더 떠주시면 되는데요. 같이 떠볼게요. 이 상태에서 한번 걸어서 빼주고 한번 걸어서 빼주고 한번 걸어서 빼주세요. 이 방법이 뭐라고 했죠? 네, 사슬뜨기입니다. 그 다음 한길긴뜨기 해줄게요. 한번 감아서 구멍으로 들어간 다음 실 가지고 나와서 들어 올려서 높이 맞춰주고요. 한번 감아서 2개 먼저 빼주고 한번 감아서 2개 전부 빼주세요. 한길긴뜨기 한 번 더 반복할게요. 한번 감아서 구멍으로 넣어주세요. 실 끌고 온 다음 들어 올려서 높이 맞춰주고요. 한번 감아서 2개 빼고 한번 감아서 2개 빼주세요. 이제 사슬뜨기 3번 해줄게요. 한번 감아서 빼주고, 감아서 빼주고, 마지막 감아서 빼주세요. 사슬 3개까지 만들었으면 이제 마지막 빼뜨기를 해줘야겠죠. 그대로 들어가서 실 끌고 와주세요. 자, 이 끌고 온 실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구멍으로 바로 빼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잎 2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저희는 잎 4개를 떠줘야 되는데 지금 매직링에 자리가 없죠. 그래서 짧은 실이 왼쪽에 가게 두고 지금 보이는 곳 손으로 잡아주신 다음 왼손은 아래에서 위쪽으로 뽑아주시고 오른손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매직링의 공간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실 잡고 매직링에 손가락 끼워주세요. 그 다음 사슬뜨기 3번 갈게요. 2번, 마지막 3번까지 해주셨으면 이제 한길긴뜨기 떠줘야겠죠. 한번 감아서 들어가서 실 끌고 나온 다음 높이 맞추고 한번 걸어서 2개 빼고 한번 걸어서 2개 빼줄게요. 한길긴뜨기 완성했으면 한 번 더 떠줄게요. 걸어서 들어간 다음 걸고 나와서 높이 맞추고 한번 걸어서 2개 빼고 한번 걸어서 2개 빼주세요. 한길긴뜨기 2번을 다 떠줬으니 이제 다시 사슬 3개 올려줄게요. 한 번, 두 번, 마지막 3번. 사슬 다 떠주고 나면 빼뜨기를 해줘야겠죠. 그대로 들어가서 가지고 온 다음 가지고 온 실 그대로 빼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잎만 떠주시면 됩니다. 마지막까지 파이팅! 마지막 사슬 3개 올려주세요. 2개, 마지막 3개. 사슬 뜨고 난 다음엔 한길긴뜨기 떠줘야겠죠? 감아서 들어간 다음 끌고 나와서 높이 맞춰주고 한 번 걸어서 2개 빼고 한 번 걸어서 2개 빼주세요.
한길긴뜨기 한 번 더 반복해 줄게요. 한 번 걸어서 매직링 들어간 다음 끌고 나옵니다. 높이 맞춰주고 한 번 걸어서 2개 빼주세요. 다시 한 번 걸어서 2개 빼주세요. 이제 사슬 3개 다시 올려줄게요. 한 번 감아서 빼주고 한 번 감아서 빼주고 마지막 감아서 빼주세요. 사슬 뜨고 난 다음에는 빼뜨기 해줘야겠죠? 들어가서 실 가져온 다음 가져온 실 그대로 통과시켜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잎 4개가 완성이 됩니다. 이제 줄기를 떠줄 건데요. 줄기는 사슬을 떠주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줄기는 사슬 6번 떠줄게요. 걸어서 빼주고 걸어서 빼주고 걸어서 빼주고 이제 3번 떴죠. 4번, 5번, 마지막 6번까지 떠주세요. 지금 사슬을 6개 올려줬죠. 그 6개 중에 5개 코에만 빼뜨기를 해줄 건데 그 자리 지금 설명드릴게요. 지금 가리키는 사슬이 제일 마지막에 뜬 사슬 5번째, 4번째, 3번째, 2번째, 첫 번째 이렇게 세주시면 되고요. 지금 바늘로 가리키고 있는 요 마지막 코에는 바늘을 찔러 넣지 않을 거예요. 그 옆에 코부터 5번, 4번, 3번, 2번, 첫 번째 코까지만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이제 빼뜨기를 해주는데요. 제가 지금 넣으려고 한 코에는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 옆에 코로 바로 찔러 넣어주세요. 찔러 넣는 것은 이 V자 사이로 바늘을 찔러 넣어주시면 돼요. 넣고 실 한번 걸어서 가져와 주세요. 가져온 실 그대로 구멍으로 빼주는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옆에 코로 다시 찔러 넣어 줄 건데요. 지금 보시면 한번 들어갔던 코는 헐렁해져 있기 때문에 한번 들어갔던 코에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면서 네 번째 코 찔러 넣고 실 가져와서 그대로 빼주는 빼뜨기 해주세요. 한번 들어갔던 코 설명이 부족한 것 같아서 다시 설명해드리면 실을 제가 지금 이렇게 들면 빈 공간이 생기잖아요.
이 코가 한번 들어갔던 코라는 의미이고, 그래서 요 옆 코에 찔러 넣고 실을 가져와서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두 코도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들어갔던 코 찔러 넣지 않게 주의하면서 마지막이 아닌 찔러 넣고 <laughs> 가져와서 그대로 빼주세요. 이제 진짜 마지막 코 찔러 넣고 가져와서 그대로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줄기까지 완성이 됐고요. 이 상태 그대로 매직링 다시 들어간 다음 실 한번 끌어와 주세요. 요 끌어온 실 그대로 구멍 빼주는 빼뜨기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제 바늘에 걸려있던 실을 쭉 길게 빼준 다음 저랑 똑같이 바늘을 빼주세요. 이제 네잎클로버 중간 구멍을 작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해볼게요. 짧은 실이 왼쪽에 가게 두신 다음 그대로 위로 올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짧은 실을 한번 잡아당겨주세요. 잡아당기면 두 개 중에 움직이는 실이 있는데요. 완전 순식간에 지나가 버렸죠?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두 눈 크게 뜨고 봐주세요. 쭉 당기면 오른쪽에 있는 실이 확실히 들어간 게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가는 실을 찾아주셨으면 이제 이 실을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반대 방향으로 당겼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도 지금 보여드릴게요. 아래에서 위로 실을 잡아당기게 되면요. 지금 짧은 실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짧은 실이 이렇게 계속해서 움직이게 되면 마지막에는 네잎클로버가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짧은 실이 따라오지 않게 당기는 방향을 주의해서 당겨주세요. 아래에서 위로가 아닌 위에서 아래로 실이 잡아당겨지지 않을 때까지 최대한 많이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 실을 많이 많이 당겨주셔야 모양이 예쁘게 잘 잡힌답니다. 더 이상 실이 잡아당겨지지 않을 때까지 잡아당겨 주셨으면 이제 짧은 실을 잡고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실 2개 매듭 지어주는 것만 남았는데요. 여러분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셨는지 모르겠어요. 어려웠는지 쉬웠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마무리 위해서 가위 준비해 주시고요. 아까 코바늘로 길게 만들어줬던 요 실 잘라줄 거예요. 실 뭉치랑 이어져 있는 쪽 실을 잘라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위로 실 잘라주시고요. 실 잡고 그대로 빼주세요. 이 빼준 실 최대한 세게 당겨주세요. 이제 아까 짧은 실이랑 이 빼준 실이랑 같이 매듭을 지어줄 건데요. 매듭을 지어주는 위치가 잘 보이지 않게 줄기와 잎 사이 이 공간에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매듭이 최대한 작게 지어져서 보이지 않도록 한번 묶을 때 세게 묶어주시는 게 좋아요. 한번 묶으면 풀리기 때문에 동일한 자리에 매듭 한 번 더 최대한 세게 지어주세요. 이제 여기서 돗바늘로 마무리 해주셔도 되는데 이거는 왕왕왕왕 초보 버전이기 때문에 가위로 그냥 잘라서 마무리 해줄게요. 매듭이 잘 지어졌으면 이제 가위로 실을 잘라주세요. 가위로 실을 잘라주신 다음 네잎클로버 모양을 손으로 예쁘게 잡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저는 지금 잘 보이기 위해서 분홍색으로 떠준 건데 분홍색으로 떠줘도 정말 예쁘죠? 그래서 초록색 실 말고 여러 가지 색깔로 뜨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선물하실 때는 오링이나 군번줄 함께 달아주시면 더 좋아요. 그럼 안녕!